절대 재수가 편해서는 안 됩니다. 엄청 빡세게 잡으셔가지고 졸지도 못했거든요. 어, 작년에 수능을 잘 못 봐서 성적이 안 좋아서 가나다군 다 썼는데 다 떨어져서 재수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 가군의 성균관대 스포츠과학과, 나군의 한양대 스포츠 사이언스 전공, 다군의 가천대 물리치료학과를 적었습니다. 국어는 일 등급, 수학은 이 등급, 영어는 일 등급, 탐구는 각각 일 등급씩 올랐습니다. 대치 칠이공을 선택한 이유는 이월 달에 기숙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요. 기숙학원에서 제가 엄청 많이 놀았었는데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를 엄청 망쳤거든요. 통제를 잘 시켜주는 학원을 찾다가 어, 친구가 여기가 통제가 엄청 강하다고 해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. 반대정 시험에서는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과목별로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고, 어, 개별 맞춤 시간표는 그 수업과 수업 사이에 자습 시간이 끼어 있어서 숙제를 그 시간에 미리미리 해놓고 나머지 자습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수업이 모두 소수 정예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질의응답이 가능한 점에서 매우 좋았고요. 또 피드백도 아주 잘해주시고 공부에 대한 질문뿐만 아니라 공부법과 공부 습관에 대해서도 피드백 해주셔서 정말 도움이 됐습니다. 진짜 정말 빡셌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학원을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 이 정도로 빡센 학원은 여기가 제일, 여기가 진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피곤해서 한 오 분만 잘까 하고 엎드렸는데 일 분 뒤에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깨워주시고 조금만 떠들어도 애들한테 가서 주의 주셔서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은 게 성적을 향상시키려면 일단은 의자에 앉아있는 연습과 집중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 그 능력이 저는 빡센 생활관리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빡센 생활관리가 맨 처음에는 좀 힘들겠지만 적응을 하다 보면 자기가 성적을 향상할 수 있는 발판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생활관리는 좀 빡세게 잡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공부를 할 의지는 매우 강하지만 약간 외부 상황에 따라 통제가 제대로 안 되는 학생들에게 이 학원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학원은 진짜 모든 걸 다 통제해주기 때문에 제가 뭘 빠져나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학생에게도 추천하고요. 친구들과 약간 놀기를 좋아하는 학생한테도 추천을 해요. 이 학원이 그래도 그런 약간 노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을 좀 더 제대로 잡아줄 수 있는 체계와 시스템을 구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.